재택근무 중이세요? 그럼 ITSM 하세요. ITSM 어떻게 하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신종 코로나19 사태로 많은 회사들이 원하던 원치 않던 원격 근무를 도입했는데요. 예기치 않은 장애 처리나 IT 운영 업무 전반에 대한 문제에 대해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요? STEG의 솔루션 이진만 있다면 원격 근무 상황에서도 ITSM 어렵지 않아요. 서비스 요청 처리, 장애관리, 변경관리, 문제관리, 작업관리 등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안전한 업무 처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IT 담당자가 어떻게 업무 처리하고 구성원들과 잘 협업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재택근무로 어디서든지 이진을 열어 오늘 할 일을 열어봅니다. 실시간 처리 현황 대시보드에서는 ITSM의 프로세스별 해야 할 일을 확인합니다. 예기치 못한 장애가 발생했군요. 장애 신고가 접수된 건을 확인하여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는 서비스의 장애 내역을 이진에 등록합니다. 이렇게 등록된 장애 내역은 따로 보고하지 않아도 IT 서비스 담당자에게 자동으로 전달됩니다. IT 서비스 담당자는 이슈를 확인하고 장애를 처리합니다. IT 서비스 담당자는 장애를 처리하고 나서 장애 처리 내역을 장애 관리 및 필요에 따라 변경 관리 메뉴에 작성합니다. 댓글의 이슈 트래킹을 활용해서 비대면으로 애통길동에게 지난 어플리케이션 배포 내용을 물어봅니다. 이렇게 작성된 장애는 PC는 물론 모바일 환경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진에서는 보고서의 히스토리 관리도 굉장히 쉽죠. IT 서비스 관리자는 장애 보고서를 확인하고 승인 또는 거절 처리를 합니다. 의사결정이 되고 난 직후 CIO는 서비스 수준을 통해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수준에서는 정의된 서비스 수준과 현재의 서비스 달성 수준을 확인할 수 있고, 이는 향후 처리해야 할 작업을 예측하는 것을 지원합니다. 장애 관리 참 쉽죠? 이렇듯 IT 운영에 필요한 처리들이 PC는 물론 모바일 환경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쉽게 신청됩니다. 쉽고 편하게 신청한다. 어떤 상황, 어떤 장소에서든 이동 중에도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진은 모바일 환경에서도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